구독 눌러주세요.
좋아요 눌러주세요. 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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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. 자, 먹자. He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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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y. 손 씻고 먹어.
아, 무슨 손 씻고 먹어. 그냥 먹어.
아! 아, 물티슈로 닦어. 아, 진짜 더럽게.
아, 진짜. 아, 근데 왜 이렇게 더워? 에어컨 튼 거 맞아?
어.
아, 진짜.
야! 뭐해?
응, 땀나서.
아, 아무리 남자친구 앞에서 겨드랑이를. 아. 너 그리고 원래 땀 별로 안 흘렸잖아.
나 원래 땀 많아.
뭔 소리야. 너 원래 땀 별로 없잖아.
나 원래 땀 많아.
아니, 예전에 너 땀 안 흘렸잖아.
아, 아 그때. 선배님 들어가세요.
어, 그래. 아, 저기 혹시 라면 먹고 갈래? 아, 진짜 반찬이 없네. 아, 미안해.
아니에요. 저 원래 킬러거든요.
응?
라면 킬러.
<laughs> 어, 근데 예림아, 실내에서는 가방 벗어도 돼.
아, 저 잠깐 화장실 좀 갔다 와도 돼요?
응?
아, 맛있다. 음, 정말.
왜 그래? 어디 아파?
원래 이렇게 먹는 게 국룰이야. 아, 진짜.
아니, 뭐 갈면 갈수록 목소리가 커지냐.
나 원래 이랬거든.
너 원래 안 그랬거든?
나 원래 이랬거든.
너 예전엔 맛있어?
네, 완전 맛있는데요? 여기 완전 라면 맛집이에요. 킹왕짱, 킹라면. <laughs>
아, 예림아, 참새가 영어로 뭔 줄 알아?
음, 참버드? <laughs> 그럼 뭔데요?
땡. 쬐쬐.
<laughs> 아, 진짜 재밌다.
예림아, 너 앞머리.
어? 어, 어떡하지?
오, 운전 많이 늘었는데.
참, 나 원래 운전 잘했거든.
네가? 자, 이쪽에서 우회전하면 돼. 자, 여기 간다.
네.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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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어, 아, 못 가겠어.
아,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. 어, 좋아 좋아, 잘하고 있어. 어, 예림아, 여기서 이제 우회전하면 돼.
네? 우, 우, 우회전이요?
어, 어, 이쪽 이쪽에서 우회전.
우, 우, 우회전.
여기 여기.
어, 어떡해, 못 가겠어요.
어,
어떡해.
이번에 진짜 해야 돼. 여기서 우회전이야.
네.
어, 이번에 꼭 가야 돼, 가야 돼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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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아, 어떡해. <laughs> 못 가겠어요.
괜, 괜찮아. 어, 좀만 더 가면 광주긴 한데 괜찮아.
아, 광주요? 아, 저희 집에서 경기도 광주 진짜 가까워요. 괜찮아요.
전라도 광주.
네?
<laughs>
<laughs> 원래 초보 때는 다 그러는 거야.
야, 우리 그때 일 박 이 일 있었거든. 차 안에서만.
좋은 추억이었지 뭐.
어! 괜찮아?
아우 씨. 야, 이 개. 아우, 열받아, 씨발, 진짜. 끝.